오늘은 KBO 리그의 화려한 중심이 아닌 한 번의 트레이드 이후 조용히 흐름이 바뀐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LG 트윈스에서 출발해 두산 베어스를 거쳐 이제는 울산 웨일즈 유니폼을 입게 된 좌완 투수 남호. 한때는 강속구 좌완 유망주로 분류됐고 한때는 대형 트레이드의 일부로 주목받았으며 지금은 다시 기회를 기다리는 선수입니다. 함덕주 트레이드의 또 다른 이름. 성과와 결과가 엇갈린 선택의 흔적. 남호의 야구 인생은 지금 어떤 지점에 와 있을까요? 그리고 이 선택은 다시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에서 그 흐름을 차분히 짚어봅니다. 남호는 구속 하나만으로 프로의 문을 연 전형적인 좌완 강속구 유망주였다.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신장은 좌완 투수로서 KBO 리그 기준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수치다. 체중 팔십육 킬로그램의 체격은 불펜과 선발 전환 모두를 고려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이었다. 좌완이라는 희소성은 스카우트 리포트에서 언제나 높은 점수를 받는 요소다. 특히 고교 시절 최고 구속 백사십오 킬로미터는 당시 연령대 기준으로 충분히 위협적인 수치였다. 문제는 등판 경기 수였다. 실전 이닝이 지나치게 적었다. 고교 통산 이십 이닝이라는 기록은 평가의 신뢰도를 떨어뜨렸다. 하지만 구속의 성장 곡선은 모든 의문을 덮을 만큼 가파랐다. 일 년 사이 백삼십 킬로미터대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까지 올라간 구속은 발전 가능성을 상징했다. LG 트윈스는 이 가능성에 베팅했다. KBO 리그 드래프트에서 좌완 강속구 유망주는 언제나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다. 남호는 그렇게 잠재력 중심 평가의 결과물로 프로에 입단했다. LG 시절의 남호는 가능성이 수치로 증명되기 시작한 투수였다. 입단 첫해 실전 등판이 없었던 것은 계획된 수순이었다. 구단은 서두르지 않았다. 구속 유지와 기본 메커니즘 정립이 우선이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퓨처스리그에서 결과가 나왔다. 평균 자책점 이 점 일팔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삼진 대비 볼넷 비율은 안정적인 성장 신호였다. 좌완 불펜 자원으로 즉시 활용 가능한 성적이었다. 일 군 call-up은 자연스러운 흐름이었다. 육 경기 십팔 점 일 이닝 에라 삼 점 구삼. 신인 투수에게 요구되는 최소 기준을 충족했다. LG 마운드 운용 구상에서 이름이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이 시점에 남호는 실패보다 기대가 먼저 언급되던 투수였다. 남호의 커리어는 트레이드 한 번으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꺾였다. 이천이십일 년 시즌 개막을 앞둔 시점이었다. LG 트윈스는 즉시 전력 보강이 필요했다. 불펜의 좌완 필승조는 우승 경쟁의 필수 조건이었다. 그 이름이 함덕주였다. 두산은 중심 타선 보강과 미래 자원이 필요했다.
양석환과 남호는 그 균형점이었다. 트레이드는 계산된 선택이었다. 엘지는 현재를 택했다. 두산은 미래를 받았다. 하지만 트레이드는 늘 결과로 평가된다. 당시 남호는 아직 이 년차였다. 성장 곡선은 진행 중이었다. 그러나 트레이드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환경이 바뀌면 역할도 바뀐다. 두산은 즉시 경쟁 구단이었다. 기회는 짧고 요구치는 높았다. 남호에게 주어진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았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트레이드는 선수의 방향을 결정짓는 가장 잔혹한 변수다. 이 트레이드는 시간이 지날수록 극명한 대비를 만들어냈다. 함덕주는 엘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부상은 있었지만 복귀할 때마다 역할을 수행했다. 좌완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 이천이십삼 년 통합 우승 시즌. 함덕주의 이름은 중요한 순간마다 호출됐다. 그리고 에프에이 계약. 엘지는 트레이드의 목적을 달성했다. 반면 남호의 이름은 점점 희미해졌다. 두산에서의 출발은 조심스러웠다. 기회는 있었지만 반복되지 않았다. 케이비오 리그는 결과 중심의 무대다. 과정은 기록으로 남지 않는다. 트레이드는 한쪽이 웃으면 다른 한쪽이 침묵하게 된다. 이 트레이드는 그 전형적인 사례가 됐다. 두산 시절 남호의 문제는 명확했고 반복됐다. 제구였다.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못했다. 구속은 남아있었지만 의미를 잃었다. 이천이십일 년 일 군 오 경기 등판이 전부였다. 그 이후 일 군 마운드에 다시 서지 못했다. 퓨처스리그 성적은 시간이 갈수록 악화됐다. 에라는 매 시즌 상승했다. 볼넷은 줄지 않았다. 오십팔 점 일 이닝 동안 팔십이 볼넷. 케이비오 리그 기준으로 치명적인 수치다. 불펜 투수에게 제구는 생존 조건이다. 빠른 공은 선택사항이다. 스트라이크는 필수다. 두산은 기다렸지만 변화는 오지 않았다. 등판 간격은 길어졌고 역할은 줄어들었다. 신뢰가 사라지면 기회도 사라진다. 마운드는 냉정하다. 한번 무너지면 다시 오르기 어렵다. 남호는 그 벽을 넘지 못했다. 방출은 조용했고 반전은 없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종료. 두산은 결정을 내렸다. 남호는 방출 명단에 올랐다. 이유는 단순했다. 성과가 없었다. 개선도 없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방출은 끝에 가깝다. 특히 반복된 제구 문제는 재계약 명분을 지우는다. 이후 소식은 없었다. 트레이닝 소식도 없었다. 복귀 기사도 없었다. 야구 팬들의 기억에서도 점점 멀어졌다. 많은 투수들이 이 지점에서 사라진다. 재도전은 말처럼 쉽지 않다. 무대는 한정돼 있다. 기회는 적다. 침묵은 그렇게 길어졌다. 울산 웨일즈는 남호에게 마지막 문을 열어줬다. 트라이아웃 합격은 예상 밖이었다. 하지만 이유는 분명했다. 구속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좌완이라는 조건도 유효했다. 울산 웨일즈는 즉시 전력보다 가능성을 봤다.
리빌딩 팀에게 필요한 유형이었다. 위험하지만 저비용 고효율 자원. 남호는 그 조건에 부합했다. 이번에는 시간이 많지 않다. 역할은 명확하다. 제구 개선. 불펜 안정화. 결과로 증명해야 한다. 이번 기회는 시험이 아니라 평가다. 울산은 기다리지 않는다. 남호의 미래는 하나의 질문으로 압축된다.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가? 그렇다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구속은 이미 증명됐다. 좌완 강속구는 여전히 희소하다. 불펜 한 자리는 열릴 수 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끝이다. KBO 리그는 냉정하다. 잠재력은 과거형이다. 이제는 결과만 남는다. 울산 웨일즈는 마지막 무대일 수 있다. 남호는 다시 시작점에 섰다. 야구는 선택의 기록이다. 남호의 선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